절대 나가서 내가 진짜 절대 푼수를 떨지 않, 않겠느라고 다짐을 하고. 데이트를 며칠 하는 거예요? 아, 뭔 소리야, 데이트라뇨. 아, 아니야, 데이트.
화이트 초이 최하얀입니다. 네.
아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여캠 최하얀이고요. 오늘 소개팅 하려고 왔습니다.
네.
그러고 그냥 끝났어. 님은 가셨어. 다른 인연이 있겠지 뭐. 안 그래요? 난 괜찮아. 얘들아, 남자 꼬시는 법 좀 알려줘봐. 왜 나는 도대체 남자를 못 꼬시는 건지. 술 취한 척하고 들이대요. 야, 내가 술 취한 척하고 들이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떨리니까 안 되더라고. 하얀님 이성 앞에서 말 잘 못하시나요? 소개팅남 앞에서는 눈도 못 마주치던데. 어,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미간만 보고 있었어. 미간만. 그리고 계속 막 이렇게 너 못 쳐다보겠어. 어머, 못 쳐다보겠다. 어, 막, 어, 나 지금 그때 생각하면 또 막 미칠 것 같아. 막 식은땀이 막 날라고 그래. 라면 먹고 갈래가 짱이라고? 라면 먹고 갈래를 하려고 해도 그냥 다짜고짜 처음 보는 사람한테 라면 먹고 갈래? 이렇게 못 하잖아. 그러니까 뭔가 어 좀 그 내용이 있어야, 내용이 있고 뭔가 좀 진전이 돼야 이제 좀 이렇게 하다가 라면 먹고 갈래? 이게 되는데 어 나는 그것까지를 못 가겠다. 라면 먹고 싶은지 안 못 물어보겠어. <laughs> 난 안 될 년이야. 그냥 난 안 될 년이야. 혹시 모쏠? 아, 모쏠은 아니야! 아, 나 모쏠은 아니야, 얘들아. 오해하지 마. 진짜 나도 연애 해봤거든? 술 취한 척하고 허벅지 숨기는 너무... 야, 모쏠은 아닌 남자를 어떻게 사귀는지 모른다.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연애한 지 너무 오래되고 그러니까 뭔가 다 옛날에 끼 부리는 방법을 까먹었어. 나 눈 안 높아요, 진짜로. 내 소개팅 상대가 너무 너무 멋있으신 분이긴 했거든. 되게 완벽하신 분이었잖아. 아니, 안 나가요. 요즘 키스한 적 있나요? 너 놀린 게 누구? 지금 이모 어떻게 남자 꼬셔야 되나? 지금 애들이랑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데 뭐 키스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? 혼자 입맛 다시다가 드신 거야. 야, 얘들아, 나, 나 뭐가 문제냐 도대체? 야, 왔고 이 정도면 괜찮잖아. 아, 그리고 내가 뭐 미드가 없어, 빵댕이가 없어. 야, 아, 술? 말수를 줄여보라고요? 야, 말수를 어떻게 줄여야 되는데? 나 그때 소개팅 할 때 봤지? 내가 말수를 줄이려고 했어. 맞아 맞아, 내가 이 말 하려고 그랬어 얘들아. 내가 소개팅 나가기 전에 이랬어. 절대 나가서 내가 진짜 절대 푼수를 떨지 않, 않겠느라고 다짐을 하고, 절대 어 나의 이 어 아줌마 같은 이 야, 내 안에 얌부선을 절대 꺼내지 않고 정말 어 조신하게 그냥 아주 시집간다는 마인드로 그냥 그 새댁맨 키로다가 그냥 그렇게 하겠다고 정말 혼자 이렇게 하고 갔거든? 아니 그래서 가, 가서 내가 한 처음에는 말을 잘 안 했어. 말 많이 안 했어. 도서관이야 도서관! 이게 무슨 소개팅 장소인지 도서관인지 모르겠다고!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어? 아, 안 되겠다. 응. 안 되겠다. 이거 뭐 주접이라도 떨어야지 이러고. 아, 뭐 주접이라도 떨어야겠다. 되게 숫기가 없으시구나. 주접 좀 한번 시원하게 시원하게 떨어드려야겠다 이러고 그때부터 꼬였대. 너무행. 아, 연애 안 할란다 얘들아. 니들이 나 책임져라. 와.